춘천의 한 어린이집에서 아동학대 의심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신체적인 학대는 없었는데요. 낮잠을 강제로 재운 것만으로도 아동학대라는 판단 아래 경찰 수사가 시작됐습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춘천의 한 어린이집에서 찍힌 CCTV. 자지 않으려는 듯 발버둥 치는 영아를 교사가 자신의 팔과 다리를 이용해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는 몸을 숙인 채 계속 재우려 했던 장면입니다. 같은 공간에 찍힌 CCTV에는 매트 밖으로 나오는 아이를 보육교사가 수차례 다시 데려다 놓고 35분가량이나 다른 아이들과 따로 분리시킨 모습이 담겼습니다. 모두 아동복지법 제17조를 위반한 아동학대 판정이 내려졌습니다.
강제적으로 낮잠을 재운다거나 했을 때 신체 및 정서학대에 해당이 된다고 판정이 됐습니다.
이번 사안과 관련해 경찰의 보육교사들을 상대로 고소장을 접수한 일부 부모들은 수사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 자야지라는 어떤 이런 말에도 갑자기 이제 픽 쓰러지면서 이제 자는 척을 한다든지 이런 행동을 이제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굉장히 슬픈 일이죠.
지금까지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피해 어린이는 4명입니다. 경찰 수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어린이집에 저장돼 있던 모든 CCTV를 확보하고 분석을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또 최근 해당 보육교사에 대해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 조사를 벌였습니다.
CCTV 영상에서 보이는 그 보육교사들의 그 행동, 피해 아동들의 다리를 좀 누르는 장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좀 수사를 하고 있고요.
춘천시는 해당 보육교사들에 대해 청문회를 거쳐 자격정지 등 징계 수위를 정하고 경찰 수사 결과에 따라 추가 행정처분을 내릴 계획입니다. MBC NEWS 허주희입니다.